음산한 비밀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어둠 속에서 무서운 비밀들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오늘은 십팔 세기로 돌아가서 나라를 휩쓴 기근의 시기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기근은 사람들로 하여금 생존을 위해 잔인한 결정을 내리도록 강요했습니다. 극한의 굶주림과 그로 인해 남겨진 것들을 탐구해 봅시다. 당신은 절망적인 기근에 직면했을 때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땅이 메마르고 꿈꾸던 생존이 악몽으로 변해가는 가운데 극한의 굶주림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목격합니다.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끔찍한 행동을 하며 인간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상황에서 일어난 식인과 같은 비극적인 사건들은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이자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이 어떤 잔인함을 견딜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옛날 역사에서 기근은 말로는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한 것이었다. 현미시대 천칠백팔십이 년에서 천칠백팔십팔 년 사이에 전국적인 대기근 비의 이야기는 차마 눈을 뜨고 보기 힘들 정도의 것들이 남아있다. 천칠백팔십이 년 이해는 삼월 무렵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칠월까지 계속해서 내렸다. 그 탓에 겨우 심었던 벼가 썩거나 홍수에 쓸려 떠내려갔다. 그 전에도 그 전전에도 비 때문에 농작물이 썩고 떠내려갔으며 전당이 모두 손상된 상태였다. 어쩌면 흉작은 이미 그 무렵부터 시작되었는지도 모른다. 겨울이 되면 갑자기 따뜻해져 리채꽃이 흐드러지게 피고 죽순이 자라 사람들이 놀랐다고 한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여서 해가 바뀌자 갑자기 추워져 그 추위는 심지어 여름까지 이어졌다. 칠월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어 지옥 같은 더위가 계속되었다. 사람들은 무엇인가 이상한 징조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겁이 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예감은 맞아떨었다. 팔월 땅이 갈라지는 엄청난 소리와 함께 아사마산이 폭발했다. 요암한 마을에 흘러내려 사망자의 수는 셀 수 없을 정도였다. 화산재 때문에 강의 흐름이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의 엄청난 화산 폭발이었다. 그리고 끝없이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농작물은 썩고 열매를 제대로 익지도 못한 채 나무에서 떨어졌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손바닥만큼의 땅에서라도 농작물을 수확하려고 했지만 그것을 비웃듯 엄청난 소리가 내렸다. 사람들은 혼이 빠져 모든 것을 포기했다. 굶주림이 찾아온다. 이번 이 년간 계속되던 흉작은 더욱이 심해졌다. 온갖 식물의 뿌리는 다 캐먹고 짚을 갈아 가루로 먹어가며 사람들을 면면했다.
개나 말 같은 먹물도 잡아먹고 종이를 먹는 것도 있어 절의 경전을 모두 먹어치웠다. 어느 영주는 백성의 끔찍한 모습을 보며 가슴 아파하며 기근을 버티는 방법을 농민들에게 가르쳤다고 하지만 그것은 기름이나 배설물을 익혀 먹는 방법이었다. 그러나 거기 이르러서도 기근은 그치지 않았다. 마침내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날이 왔다. 어느 집에 눈보름을 치고 한 여자가 들어왔다. 실례합니다. 이 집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들었습니다. 한쪽 발이든 한쪽 발이든 나누어주세요. 우리 할머님도 이, 삼 일 안에 돌아가실 것 같으니 그때는 꼭 답례하겠습니다. 이렇게 죽은 사람의 궁비를 비워주는 일마저 있었다고 한다. 터진오해라고 하는 곳에는 이런 일도 있었다. 어느 마을에 꽤 부유한 집이 있었지만 기근 탓에 가족 여섯 명 중 네 명이 굶어 죽고 말았다. 남은 것은 아버지와 열 살 난 아이뿐이다. 아버지는 이렇게는 도저히 살 수 없다는 생각에 집안의 것은 모두 처벌하고 아이를 집에 남긴 채 마을로 달았다. 몸이 익듯이 추운 날이었고 입에 넣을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아이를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마루에 떨어져 있던 썩은 가지를 씹는 사이 자신의 손가락을 뜯어먹어버렸다. 아버지가 돌아왔을 때는 아이는 피투성이가 되어 울면서 자신의 손가락을 먹고 있었다. 몰아낼 수 없는 감정에 아버지는 눈물조차 흘리지 않고 멍하니 서 있었다. 그리고 재빨리 사온 음식을 아이에게 배부르게 먹였다. 그리고 아이가 잠들자 아버지는 아이의 목을 잘라 죽이고 자신도 목숨을 끊었다. 그런데 다른 집으로 시집을 갔던 딸이 아버지와 남동생이 걱정돼 친정에 왔다. 하지만 있는 것은 두 사람의 시체뿐이었다. 그녀는 울면서 남편에게 가서 말했고 그는 대답했다. 우리도 언제 죽을지 모르는 몸이다. 장례식을 치러줄 수도 없으니 집에 불을 지르보아라. 개한테 뜯어먹히는 것보다 낫겠지. 나도 곱다가. 라고 말했다. 그리하여 여자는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불을 피우려고 했지만 두 사람의 시체를 보는 사이 배고픔을 참을 수 없어 난로불에 시체의 한쪽 팔을 부어보았다. 그리고 여자는 두 사람은 모두 먹어치웠다. 굶주림을 채우자 더 이상 부모도 형제도 없었다. 여자는 정신을 놓고 나중에 찾아온 남편과 자신의 아이도 죽여 그것마저 먹었다. 여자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다. 털과 다리는 굵어지고 눈의 색도 이상하게 빛났다. 머리카락을 흐트리며 들판을 헤매며 시체를 찾아 방황했다. 기근 때문에 집에 사람의 수는 헤아릴 수 없었고 들개들이 몰려다니는 곳에 가면 사람의 시체는 얼마든지 있었다.
그러다 마침내 여자는 살아있는 아이들에게도 손을 대기 시작했다. 도저히 내버려둘 수 없게 된 마을 사람들은 몰라서 여자를 쫓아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너무나도 불안했고 오히려 잡아먹힐 것만 같았다. 다시 여자를 산속으로 쫓아냈지만 이번에는 나무를 캐러 간 사람들을 덮쳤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사냥꾼을 불러 여자를 총으로 쏴 죽이고 말았다. 살아있으면서 귀신이 되었던 여자 이야기다. 실을 거주하는 곳에도 비참한 이야기는 남아있다. 어느 강 안의 절벽에 갓난아이를 버리게 되었다. 그 벼랑은 무너지기 쉬워서 기어오를 수 없었기 때문에 언제부터인가 거기에 버리게 된 것이었다. 아직 살아있는 아이를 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울으며 외치며 벼랑을 뛰어오른다. 하지만 흙이 무르기 때문에 바로 무너져 떨어진다. 그런데도 갓난아이들은 어미의 젖을 그리워하며 기어오르는 것이다. 그리고 얇은 그 손가락에 피가 스며들고 이윽고 힘든 아이의 울음소리도 점차 가늘어진다. 아침이 되면 까마귀가 먹구름같이 달려들어 눈을 쪼아먹고 배를 간다. 그곳까지 쪼아먹는다. 그리고 어느 날 한 명의 노빠가 아이들에게 끌려와 벼랑 위에 왔다. 살려다오, 살려다오. 이를 다시는 뭘 먹고 싶다고 말하지 않을게. 노빠는 울부짖었다. 아들은 듣지 않는다. 그리고 비정하게도 울부짖는 노빠를 벼랑 아래로 밀어 떨어뜨렸다. 강가에 굴러떨어진 노빠는 한동안 숨을 쉴 수 없었지만 간신히 글자로 들어보고 몸을 떨었다. 보이는 것은 갓난아이의 백골과 서골 안의 갓난아이의 시체, 그리고 까마귀가 먹다 버린 시체뿐. 그리고 아직 숨이 붙어있는 갓난아이의 흐느낌까지 완전히 지우겼다. 노빠는 흙을 잡고 올라가려다 깨달았다. 자신이 잡은 이것은 끊어진 갓난아이의 다리였다. 아마 까마귀가 먹다 흘린 것이거나 떨어지다가 잘려나간 갓난아이의 다리일 것이다. 내 던지려다 노빠는 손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그것을 자신의 입으로 가지고 갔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뼈만 남은 다리를 쭉쭉 빨고 있었다. 그 이후로 노빠는 버려진 아이를 먹으며 목숨을 이어나갔다. 사냥감을 빼앗긴 까마귀를 기분 나쁜 듯 몰아날다가 이윽고 노빠에게 덤벼들었다. 노빠는 처음에 나무가지 같은 손을 이리저리 흔들었지만 까마귀 무리는 물러나지 않았다. 노빠는 일어서서 저를 내쫓으려고 했다. 하지만 갓난아이의 뼈에 발이 미끄러져 넘어지고 만다. 그 순간 까마귀들은 그것을 신호로 간 것 같이 노빠를 쪼기 시작했다.
눈을 찌르고 옷을 찢었다. 노파는 바람을 기어오르려고 했지만 한면 무너질 따름이었다. 까마귀는 가차없이 그 머리카락을, 그 다리를, 그리고 손을 찢었다. 이윽고 까마귀들이 날아오른 뒤 남아있는 것은 노파의 벽골뿐이었다. 그 이후로 가의 이름은 무너졌다고 하여 봉천이 되었다. 기밀이 끝나고도 그곳에서는 밤마다 갓나라이가 흐느껴 우는 소리다 노파의 비통한 절규가 밤바람에 섞여 들려왔다고 한다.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졌을 때 인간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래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음산한 비밀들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들려줄 무서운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요. 오늘 이 끔찍한 이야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